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천생입니다. 만성 두통에 시달리는 자녀분이 식사도 제대로 못해서 너무 말랐는데 한약으로 체력을 보강하면서 두통까지 치료할 수 있는지 문의하신 것으로 사료되는데요. 한의원에서도 당연히 두통을 치료하고 있으며 특히 만성 두통은 한의학적인 치료에 장점이 많습니다. 자녀분의 두통처럼 특별한 원인 없고 만성적으로 오래도록 지속되는 두통은 대부분 원발성 두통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원발성 두통은 뇌로 가는 혈관이 과도하게 경련을 일으켜서 발생하는 편두통과 머리와 목, 어깨 주위의 근육이 지나치게 긴장되어 발생하는 긴장성 두통이 가장 많습니다. 그런데 두통은 다양한 정신심리 상태나 체질, 신체 조건 등에 따른 결과물입니다. 물론 더 자세히 검진해봐야 알 수 있겠지만 자녀분처럼 마르고 몸이 차거나 예민한 체질은 추위나 스트레스에 민감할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 근육이나 혈관, 신경의 긴장이나 경련이 발생하기 쉬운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통에 취약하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유형의 두통을 치료하려면 결국 이런 체질적 약점들을 개선시켜야 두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한의학적인 치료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자녀분처럼 두통이 만성화되면서 진통제에만 의존하다 보면 치료 의지마저 약해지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한의원에서 두통을 치료하면 체질과 기혈 상태를 개선시켜서 두통이 발생할 수 있는 문제가 사라지도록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녀분과 함께 가까운 원에 방문하셔서 정확한 검진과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